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빵시기TV 빵식입니다. 오늘 2차 토론의 핵심이 거북선입니다. 거북섬. 이것도 지금 이 새끼가 민주당이 뭐라 그런 줄 아세요? 아니, 팩트를 갖다가 반론을 해야 되는데 이 새끼들은 대장동도 그렇고 걸리면 다 박근혜래. 야, 누가 도장 찍고 누가 사업을 해서 이 새끼야 이거. 공실률이 87% 아니야? 95%야 임마. 어저께 영상 보여드렸잖아요. 지금 현실이 그래. 사람이 안 다니는 유령도시가 돼버렸다고. 조단위를 때려박고. 근데 문제는 이게 대장동을 저리 가라라는 거야. 이놈의 성과라고 하는 거는 백현동하고 성남의료원하고 거북섬이잖아. 그러면 이 대장동은 뭐 완전히 부정부패. 지금 거기만 해도 공범들이 몇 명이 지금 구속이 돼 있고, 대북송금 플러스 거기에 성남의료원 같은 경우는 이 새끼는 한 번도 안 보고 거기 뭐 신경외과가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잖아요. 팩트는 있는 걸로 밝혀졌잖아. 돈을 때려붓고 한 해 수백억 원씩 국민 세금이 날아가는데 병실이 다 비어있고 침대 커버도 안 벗겨져 있고, 그런데도 이런 미친놈에게 나라를 맡기겠다라는 이 미친 정신 빠진 이미 이게 특혜 의혹이 뭐냐면, 이게 여기 이재명 있죠. 이재명이 경기도지사 시절 때예요. 이거 무슨 인공서핑 웨이브파크. 그래서 뭐 호주, 야 미친 호주 애들이 거기 나도 호주 가봤지만 그냥 지천에 집 앞에만 나가면 맑고 깨끗한 그런 해변이 즐비한데 열쳤다고 여기 인공 파도 서핑하러 여기 오냐 이 병. 일단 중요한 건 뭐냐면 백현동하고 똑같아. 주식회사, 이 운영의 주최 측인 주식회사 웨이브파크는 이 사업권을 따낼 때 이미 이 업체가 40억 원 이상의 영업 손실을 기록하고 있는 부실 기업에다가 자본금이 6억밖에 안 돼요. 연매출 1억 원밖에 안 돼. 여러분, 내가 파리바게 할 때 연매출이 한 4억, 6억씩 나왔어요. 연매출로 따지면. 연매출이 1억 원밖에 안 되는 일개 파리바게뜨 매출도 안 되는 놈의 회사에다가 조 단위가 넘는 사업체를 이 부실, 40억 원 이상 영업 손실을 기록하고 있는 부실 기업에다가 이 맡긴 게 이 이재명이란 새끼라고. 재무 건전성커녕 사업 지속성조차 불투명한 상황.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부실 기업은 기업이라고 하기도 그렇지, 회사 그냥 자영업보다도 못한 놈의 소규모 회사, 거기다 부실까지. 거북섬 개발 핵심 사업권을 확보했다. 거기에다가 이 국민 모두의 자산인 국가 토지를 갖다가 한 5만 평 정도를 20년간 무상으로 임대를 했다는 거야.
그래갖고 막 유치를 하는 거야. 정상적인 유치가 안 되니까 이게 원래는 부산에서 2년 동안 검토했다가 아 이건 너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안 하는 걸 이 새끼가 아이고 백현동 대장동처럼 우리가 갖고 와. 우리가 헤쳐먹자. 그리고 헤쳐먹은 게 이거라고. 부산은 열쳤다고 괜찮은데 이거 안 하겠어요? 2년 동안 검토하다 이게 도저히 안 되는 거야. 그거를 이재명이가 이 무슨 파리바게뜨보다 못한 이런 놈의 부실 기업도 아니지. 이거 자본금 6억짜리, 나도 자본금 5억 4천이었다. 연매출 나도 4억에서 6억 나왔다. 근데 나보다 자본금하고 비슷하고 연매출이 나의 4분의 1, 6분의 1밖에 안 나오는 이 부실회사에다가 이 조단위에 이거를 맡겼다? 다는 아니지만 개발의 핵심 사업권을 맡긴 게 이재명이라고. 그 결과가 지금 다 나오잖아요. 아무런 경쟁 없이, 본인은 민간에다가 맡겼다 그러지만 경쟁 없이 이런 부실에다가 맡겨갖고 헤쳐먹은 거야. 대장동, 백현동만 더한 사업이라고 이게. 95% 이상 공실. 내가 어제 영상으로도 보여드렸잖아요. 최근 영상이에요. 사람이 안 다녀. 이재명이가 경기도지사 할 때, 아 이거 말할 것도 없잖아. 국민들이 보는 거는 이재명과 김문수 당을 보는 게 아니라 지금 무너져가는 나라를 어떻게 안보를 살리고 경제를 살려서 국민들이 휘어진 허리를 조금이나 펴주느냐, 이거에 포커스를 맞추고 표를 줘야 되는데 이 병들은 이런 찍고 이걸 떠나가지고 이런 봐봐. 얘가 지금 얼마나 성과가 없으면 요 세 개를 얘기하고 있잖아요. 백현동 말할 거 없죠? 성남의료원 이것도 터졌죠? 나라 돈으로 성남의료원 만들어 놓고 지성과라고 해놓고 거기에 뭐 신경계열 뭐 과가 있는지 없는지도 몰라요. 팩트는 있잖아. 그리고 중요한 건 있고 없고를 떠나갖고 모를 수도 있겠지. 자, 이거를 해놓고 지가 안 가. 한 번도 안 가. 분당 쪽에 좋은 병원을 가. 지 마누라도 그렇고 부산대 의료원 안 가고 서울대 병원 오듯이 헬기 타고. 여기 지금 어때? 이준석이 엊그제 가봤잖아. 여기 또 유령병원이야. 매년 적자에 침대 커버도 안 맡겨 있어. 그냥 국민 세금을 때려박고 끝. 거북섬도 마찬가지야. 2년 만에 해치웠다라고 하면 이 새끼 발언을 들어보세요. <laughs> 잘 안 돼요? 안 되는데 끝이야. 그냥 때려박고 성남시장, 경기도지사 지역화폐 뿌리고 이런 거 뿌려갖고 망하던지 말던지 국민들이 그냥 전재산을 날려먹던지 말던지 그거 알바 아니야. 지가 헤쳐먹으면 되는 거야.
800억짜리 공실입니다. 아무것도 없어. 도대체 건물 왜 지었을까? 분명히 그들의 속 사정이 있을 건데. 87%보다 더 심한 95% 이상의 공실률이 됩니다. 이래도 죽고 저래도 죽을 것 같으면 일단 지어보자.
그것도 자가예요.
메카닉.
한 달 이자가 1,100이래요, 1,100. 이자가. 1년 반 버티다가 2억 가까이 까먹고.
공실 지옥이 되어 있는 현장 같습니다. 버티기가 쉽지 않을 건데 어떻게 버티지?
그때 시흥시장하고 제가 그 업체들을 꿰어가지고 경기도 거북섬으로 오면은 우리가 그냥 다 나서서 알아서 해줄 테니까 이리로 오라고 저희가 유인을 해가지고 살살 깨워와서 인허가와 건축 완공하는데 2년 정도밖에 안 걸리게 신속하게 해치워서 거기가 지금 완공이 된 겁니다. 그죠?
이런 짓거리를 하는 게 이재명이라고. 여러분 한번 유튜브를 찾아보세요. 그 한창 피크 때 여름 때 사람이 있는 데인지 가보라고. 차라리 거기 아파트만 지어가지고 하면 될 텐데 이걸 지어가지고 옆에 이런 상가들 있잖아. 이런 것들을 여기하고 다 이 사람들이 이거 보고 들어오는 거 아니겠어요? 네? 이거 보고 들어오지. 망망대 무슨 바단지 호수인지도 모르는 놈은 여기에 뭘 보고 여기 장사하러 들어오겠냐고. 평당 분양가가 뭐 3,500, 4,000짜리가 지금 보통 한 칸에 12평 이렇잖아. 그럼 두 칸, 네 칸 받는 사람이 있고, 뭐 여기도 마찬가지지만 보통 10억, 20억씩 해요. 어? 10분지 1토막이 났대요. 그러니까 돈을 다 나눠 먹은 거야. 그러니까 아까도 이자 나오지만 아무튼 그걸 여러분들 보시라고. 이거를 또 박근혜 때, 아니 백현동도 지가 그냥 용도 변경을 4단계나 해줬다라는 거는 그 지역이 지금 백현동의 아파트가 무너지느니 씨발 무슨 뭐 컴플레인들이 많이 들어오는 게 뭐냐. 아니 거기에 땅을 아파트를 지을 수 없는 부지기 때문에 산을 다 깎아갖고 만든 거 아닙니까? 임야는요, 저도 임야를 갖고 있습니다. 그냥 똥값이에요, 똥값. 용도 제한이 돼 있잖아. 거기에는 무슨 뭐 요양병원만 지어도 된다, 가축을 기르는 것만 제한돼 있고 아무것도 못 짓는 거다, 뭐 이렇게 용도 제한이 있잖아. 그 대장동이라는 데는 산을 깎아가지고 4단계를 싹 다 이재명이가 없애버린 거야. 다 4단계를 그냥 상향시켜갖고 업자들에게 해갖고 돈 헤쳐먹은 거 아닙니까? 그게 지금 다 걸려 있는 거고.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 지 입으로 그러잖아. 부산에서 2년 동안 검토에 검토를 했는데 이거는 안 된다라고 한 거를 아차 먹을 게 생겼구나. 내가 2년 만에 다 해줄 테니까. 아, 지 입으로 들어, 지 입으로 그랬잖아. 다 해줄 테니까. 그래갖고 그냥 번개불에 콩고 먹듯이 헤쳐먹은 게 이게 거북섬이라고. 이게 지금 그냥 유튜브 한번 제 거 본 다음에 이따가 한번 보세요. 거북섬 해갖고 보시면 장난 아닙니다. 그 현장 뭐 부동산 유튜버나 이런 거 있잖아. 역대 망한 유령 도시 막 찍는 사람들. 유령이야, 유령. 일단은 민주당 보세요. 팩트 없어. 박근혜 팔고, 대장동도 박근혜 팔고, 뭐 질문에 대한 답은 없어. 이것도 악의적 흑색 선전. 뭐 코로나 때 그렇다. 야, 코로나 때 네가 이 새끼야 경기도지사 때인데 그걸 모르고 안 해, 이 새끼. 그때가 겹치는 때인데 네 경기도지사를 얘가 2018년부터 2021년도까지 했잖아요. 코로나 때인데 그걸 모르고 네가 사업을 해, 이 미친놈아. 코로나 핑계를 대고 자빠졌어요. 이 새끼가 지금 뭐하고 자빠졌어요? AI 3대 강국으로 전라도 광주에다가 또 국민 기업 팔아갖고 100조 펀드를 조성하겠다. 100조짜리 광주에 유령 만들겠다는 거예요. 또 헤쳐먹고. 그러니까 얘는 나라를 그냥 들어먹는다니까? 아니 성과를 보라고. 그냥 얘가 성남시장 때 했던 거, 그리고 경기도지사 때 성과, 그 성과라고 얘기한 것만 보지 말고 그게 지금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보란 말이야 임마. 박정희 대통령 옛날에 여기 포항제철 할 때 어땠습니까? 이 정도의 각오는 갖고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어? 우리 선조들의 피해 대가인 대일 청구권 자금으로 짓는 제철소, 실패하면 역사와 국민 앞에 씻을 수 없는 죄를 짓는 거다. 만약에 실패하면 우리 모두 영일만 앞바다에 다 빠져 뒤질 각오로 사업을 추진해라. 그래갖고 포항제철을 역사적으로 만든 거 아닙니까? 전 세계에서 이게 무슨 소리지? 대한민국? 대한민국이 무슨 놈의 어디 붙어있는 나라야? 근데 정말 멋있게 해냈잖아. 이 새끼는 그냥 돈 뿌리는 거야. 돈 뿌리는 거. 박정희 대통령이 산업화로 이뤄놓은 이 대한민국, 그리고 선조들의 노력으로 이렇게 해놓은 거를 아무것도 아닌 놈이 듣보잡이라는 새끼가 나와갖고 성남 때 국민 돈 세금으로 헤쳐먹고 사기치고 경기도 때 또 사기치고 헤쳐먹고 개판 5분 전 만들어 놓고 성과를 갖다가 보는 게 아니라 성과가 지금 어떻게 유지가 되고 있느냐를 보란 말이야. 김문수 후보가 했던 성과 과정에서 리스크는 있었는지 없었는지, 이 새끼는 했다 하면 다 불법에다가 돈 헤쳐먹어갖고 다 구속되고 자살하고. 김문수 후보는 없잖아. 그게 잘 돌아가고 있잖아. GTX부터 해갖고 뭐 아울렛부터 다 잘 되고 있잖아. 근데 이 새끼 한 건 뭐야? 다 불법이고 기업하고 유착해갖고 다 헤쳐먹고, 이번에 거북섬도 봐보세라고. 6억 원이면요 자본금이 내가 5억 4천 주고 파리바게뜨 할 때야. 조그맣게 연매출 나도 4억에서 6억 나왔어요. 보통 파리바게뜨 막 1, 20억 나오는 데도 있고 보통 5억 넘어요 연매출이. 근데 연매출이 1억밖에 안 되는 놈에다가 이 핵심 <clears throat> 특혜를 줬다? 그게 거북선이라고. 유령 도시가 된 걸. 그거를 지금 또 대통령이 되면 국가 세금을 또 100조를 퍼뜨려갖고 광주에다 때려박아갖고 전라도 광주를 또 지는 한탕 헤쳐먹고 유령도시를 만들겠다는 놈이 이놈이에요. 이런 놈을 막아야지. 이런 놈을 지지해? 아니 나는 이재명을 지지하고 그걸 떠나고 눈가리가 없나? 귀가 안 들려? 눈이 안 보여? 생각을 못해? 전능하야? 얘 토론할 때 봤잖아. 대갈통에 든 게 없잖아. 그러면 대갈통에 든 게 없다, 토론을 못할 수도 있지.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 그럼 이놈이 했던 성과를 보라고. 그 성과라고 하는 게 지금 어떻게 되고 있느냐. 다 유령병원 유령도시가 됐잖아. 근데 또 호남에다가 100조를 해갖고 또 헤쳐먹고 또 유령도시를 만들겠다고 저지랄하고 있는데 이거를 막아야지. 국방부 장관을 민간, 내가 어저께 했죠. 이건 미국이 그렇게 하는 건데, 그거는 정말 기업가들, 그러니까 걔네들은 이제 무기 팔아갖고 전쟁 일으켜갖고 그런 것들을 많이 하잖아. 근데 얘는 아무, 뭐, 지가 기업가 뭐야. 맨날, 국민 돈으로 허술한 이 사이비 기업들 모아놓고 막 지 직권으로 권력으로 몇 단계 막 상향시켜줘서 집 지으면 안 된다가 안 된다가 4단계를 막 때려박아갖고 짓게 하고 헤쳐먹고 부산시에서 2년 동안 검토하다가도 안 되는 걸 옳다구나 먹을 게 생겼구나 갖고 와 2년 만에 해치웠다고 지가 2년 만에 해치웠다 그랬잖아. 얼마나 해치우면 특검을 해야 된다고.